오늘은 바로 저희 학교 졸업사진을 찍는 날입니다. 졸업사진 찍으러 가는 날. 저희 이걸로 찍을 거예요.
다리가 나와야 돼, 다리가.
다리가.
아, 식상하잖아. 아, 이렇게 끝내면 어떡해.
아, 좀 조용히 좀 해줘.
안녕하세요. 마이린TV의 마이린이에요. 마이린 친구예요.
<laughs> 야, 너도 해줘, 너도 해줘, 너도 해줘.
마이린 친구예요. 안녕하세요.
마이린입니다.
마이린입니다. 갑시다. 고!
안녕하세요, 마이린입니다. 오늘은 바로 저희 학교 졸업사진을 찍는 날입니다. 아침에 주변 공원 가서 찍는데요. 그래서 오늘 일찍 일어났어요. 제가 사실 오늘 늦을까봐 굉장히 걱정 많이 했는데 오늘은 충분히 일찍 나와서 가고 있습니다. 이 정도로 가면은 한 7시 45분쯤에 도착할 것 같아요. 오늘 원래 비 오면은 사진 안 찍는다고 했는데 지금 날씨는 흐리기만 하고 비는 안 올 것 같아요. 이따가 뭐 저녁쯤에나 오지 않을까 싶네요. 저희 반 친구들이 모두 일찍 와야 이제 저희는 빨리 사진을 찍고 놀 수 있는데요. 저희 반 친구들 한 명도 늦지 않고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확실히 평소보다 일찍 나와서 그런지 길거리에 사람이 확실히 없어요. 학교 가는데 갑자기 배가 좀 아프네요. 배야. 아, 분명 어제 볼일 다 봤는데 배가 너무 아파요 지금. 지금 주변에 화장실이 없어서 공원까지 가야 될 것 같은데 배가 좀 아프네. 오늘 7시 40분까지 자가진단 해야 돼서 자가진단 해줄게요. 길 가다가 친구를 만났어요. 오늘 포즈 보여주세요.
싫어요.
아니, 저희가 어제 포즈를 정했거든요. 저희 반에서 세 조로 나눠서 포즈 정했는데 빨리 보여주세요.
진짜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너무 보여줘.
아, 이걸 안 보여주네. 그냥 포즈 이거거든요, 이거. 그 뭐냐. 이거. 거의 도착했어요. 지금 보니까 저기 공원에 가는 저희 학교 학생들이 몇 명 보이네요. 공원 도착. 지금 <laughs> 저기 서에서 오는데 자꾸 저희 학교 교복을 입은 친구들이 보여요. 파란색 옷 입은 애들 다 저희 학교 애들. 아, 승호야.
왜?
87분인데 벌써 왔어.
나 31분에 왔어.
이게 모범생?
안녕하세요.
왜 이렇게 일찍 왔어?
우리? 아니, 우리 일찍 온 거 아니야.
어.
애들.
오늘 한강 갔다 왔어?
아니. 얘 혼자.
아.
<laughs> 아침에
나 오늘 갈려 있었는데 늦게 일어났어.
아니, 정교 회장이 이렇게 늦게 오면 어떡함?
아니, 늦게 일어나서 택시 타고.
택시 탔다고? 와, 드디어 우리 반이 속속히 오네. 안녕. 다 우리 반.
아, 나 애들 늦는데 오늘.
응.
아, 채영이랑 김전 늦는데.
야, 너 우리 반 아니잖아.
아니야, 나 오늘부터 4반 하기로 했어.
아, 빨리 네 3반 가.
나 재민쌤 버렸어.
지금 각각 반 가야 되잖아.
우리 반 제로투 출 거야.
어우. 뭐 말할 수가 없다. 얘들아, 우리 오늘 포즈 정한 거 있잖아. 이제 지금 6명씩 조 나눠서 하는데 여기 이제 제 조거든요. 포즈 보여줘.
너 어머니
어? 포즈 보여줘. 우리 이거 하는 거잖아, 이거.
아, 이거
하나 보여줘.
좋은 사람들과 좋은 시간.
지금 저희 이제 졸업사진 찍으러 가는 중이에요. 졸업사진 찍으러 가는 날. 지금 저희 뒤에 저희 반 애들 오고 있고요. 오늘은 4번부터 찍는데요. 저희 반이 다행히도 한 명 빼고 지금 다 와가지고 다행히. 채영아, 지각한 입장에서 기분이 어때?
상쾌해.
아, 상쾌해. 아, 오케이. 이찬아 보여줘, 포즈. 저희 이걸로 찍을 거예요.
다리가 나와야 돼, 다리가.
아, 다리가. 오케이.
아, 살려줘요. 섹시하게.
여자애들 먼저 찍는데요.
그거잖아. 깜빵 끌려가는.
여자애들 찍고 남자애들 찍고 각각 이제 6명씩 나눠서 조별로 찍고 이렇게 한다고 하네요.
있게 만드는 마법, 맛있는 것을 만드는 것을. 이거 아니야? 내가 말해요.
성수장 애들 아니야? 성수장 애들?
어떠세요?
저 찍어주세요.
아, 정신 나가는 줄 알았네. 뭐라고?
개인 프로필.
아, 그래? 개인 프로필. 개인 프로필도 찍어? 오네가이. 지금 저희 이제 다 단체들은 다 찍었고 개인 사진 찍는데요. 뭐지?
우치노카타.
아, 와타시 가한쿠쿠 카라시마스.
아, 식상하잖아. 아, 이렇게 끝내면 어떡해. 이거 맞아?
아, 좀 조용히 좀 해줘.
아, 이거 아닌데.
끝.
어때요?
아, 겨우 끝냈다.
찰카.
찰칵.
아, 식상하다.
오늘 다 찍었다, 사진. 좋다. 설레임을 줬습니다. 맛있겠지? 이게 우리 반이야.
나도 먹었어. 나도 먹었어.
아, 그래? 지금 여기 숲을 돌아다니고 있는데 비둘기가 엄청 많아요. 아, 예. 엄청 많다. 근데 와, 색깔이 특이한 애들도 있고. 어째 되게 특이하게 생겼다. 저기 가운데 있는 애. 저 뭐야? 굉장히 신기하네.
대한항공 57조 물리신 이종현님 안녕하세요.
네? 아, 그건 아닙니다. 그런 사람 아닙니다.
아니, 그리고 이분은 대원미디어에 한 50조 밀리셨는데.
아, 저리 가세요. H&M 떡상했어요.
예.
똥나. 내 손이야 이거. 똥나.
그리고 저분은 이제 그 도지코인 들어갔다가 물리신.
전혀 아니에요. 야, 니 코인 뭐뭐 샀냐?
나 지금 여기서 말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이더리움, 리플.
리플 비트토렌트 당황했어. 지금 졸업 사진을 찍느라 아주 분주해. 저기도 찍고 있고 여기도 찍고 있어요.
뭔가 좀 이상한데?
한쪽 팔 내려야지.
네, 촬영하러 오신 거 아니었어요?
옳지.
자, 여러분 지금 졸업사진 촬영이 끝났습니다. 1, 2, 3, 4번 모두 촬영이 끝났고요.
예.
근데 제가 10시 11분인데 제가 8시 왔으니까 한 2시간 만에 끝났네요.
많이 더 걸린다.
예, 많이 걸렸습니다. 아, 굉장히 더워요. 지금 날씨가 양산이 필요한 것 같은 날씨.
와, 수련하고 싶다.
너무 더워요. 지금 여기 분수대가 있는데 여기서 분수가 쫙 나오면 좋겠다 진짜.
더워. 찍어줘.
공차 가는 길.
아, 찍기 시작했어? 아, 저희 지금 공차가고 있어요.
왜 이렇게 영상 나오는 거 좋아해?
<laughs> 저 관종이라.
짜잔.
그냥 공충만 해.
공차를 샀어요. 오늘은 날씨 너무 더워가지고 초콜릿 스무디를 구매했습니다. 이제 지금 좀 있으면은 학교로 돌아간다고 해서 이제 빨리 다시 처음에 모였던 곳으로 돌아가야 돼요. 네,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졸업사진 브이로그를 보여드렸는데요. 오늘은 숲 가서 찍었습니다. 아, 이게 날씨가 더우니까 졸업사진 찍는 것도 굉장히 힘든 것 같아요. 사실 1학기 때 이제 시내에서 찍었던 적 있잖아요. 마이린TV 영상이 있는데 그때는 되게 시원하게 찍었었거든요. 근데 오늘은 계속 밖에 있으니까 굉장히 덥네요. 아, 이렇게 졸업사진 찍으니까 학교를 졸업할 때가 됐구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중학교도 굉장히 재밌었는데 이제 좀 있으면은 고등학교에 가게 생겼네요. 네, 여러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더욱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